민수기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 말씀 교도하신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일을 드리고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아멘. 절기들, 기억과 안식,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기도 제목을 함께 논합니다. 구약의 삼 대 절기가 있어요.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이 있습니다. 이런 절기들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각성을 하게 만들죠. 본문은 한 해 동안 지켜야 할 절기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을 기념하는 유월절로 시작합니다. 첫 수확의 열매를 드리는 칠칠절을 지킵니다. 일곱째 달 절기들로 이어집니다. 이십구 장 말씀이죠. 이십팔 장, 이십구 장은 이스라엘의 절기에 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풍요의 땅 가나안에서, 가나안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절기와 제사 규례를 주셨습니다. 특히 여러 차례에 걸쳐 성회로 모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새 시대의 거룩한 삶이 예배에 기초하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절기들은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유월절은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뿌리를 기억하는 날이죠.
현재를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는 날이 유월절입니다. 그 기억이 그들의 삶과 방향과 목적을 일깨워 줍니다. 기억은 생명이고 망각은 죽음입니다. 기억이 사라지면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기억이 사라지면 이처럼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만큼 신앙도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기간 내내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루어주신 위대한 구원을 기념합니다. 자신들이 누구인지 기억하도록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맥추감사주일을 지킵니다. 이 맥추절은 초실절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또한 칠칠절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맥추절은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이죠. 유월절을 지나 일곱 번째 안식일을 맞이할 때 칠칠절, 맥추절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맥추절을 지키면서 내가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시고 또 유월까지 반년 동안 하나님의 가운데 살아왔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감사함으로 드리는 절기입니다. 내가 구원받았고 또 지난 육 개월 동안 하나님 나를 건지셔서 보호하셔서 살아왔다는 것을 고백하는 절기죠. 하나님께서 이런 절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각성을 시킵니다. 우리를 일깨워 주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유월절 양으로서 피 흘려 돌아가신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구원받았어요. 죄와 사망의 지배에서 해방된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예배를 드리며 우리의 구원과 새 정체성의 근본인 십자가를 기억하고 기념합시다. 유월절의 성취자 우리 구원의 시작이요 오늘을 사는 힘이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합시다. 우리를 신실한 삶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기 때마다 안식의 시간을 주심으로 쉼과 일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게 하십니다. 본문에 보니까 아무 일도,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이십오 절, 이십팔 절 말씀. 이렇게 하나님은 절기를 통해서 쉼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의존하여 사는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일을 허락하시고 맥추절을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바쁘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도 잊어버리잖아요. 하나님 은혜도 잊어버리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절기를 통해서, 주일을 통해서 잠깐 하던 일을 멈추고 성회로 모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연약한 인간인 것을 알게 하십니다. 내가 구원받은 자녀인 것을 확신하게 하십니다. 전에는 밤새도록 일해도 몸이 피곤하지 않은데 이게 밤낮을만 일을 해도 허리가 아프고 몸이 아픈지 모르겠어요. 따라서 합시다. 정상입니다. 우리 인간이 약해요. 내가 구원받은 자녀인 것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세상은 경쟁에서 앞선 자들을 떠올리며 내게는 쉴 자격이 없다라고 속삭입니다. 야, 더 일해. 더 일해야 뒤처지지 않지. 이 경쟁 사회에서 밤새서 일해. 자꾸 우리로 하여금 속삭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자격보다도 필요를 보십니다. 또 칠칠절은 밀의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는 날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첫 수확의 열매를 하나님께 받은 만큼 힘을 다하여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땅에서 하나님의 햇빛과 단비로 자랐음을 고백하는 의미이죠. 모든 수확이 축복임을 알고 수확의 기쁨을 누립니다. 누리되 수확을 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참 예배는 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죠.
주께서 추수하러 오시는 마지막 그날까지 범사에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감사하며 삽시다. 그러면서 우리가 감사로 시작해서 인생도 감사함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매일 드리는 상번제 외에 본문에 보니까 매주 안식일, 매달 월사, 그리고 각 절기마다 많은 양의 제물을 드렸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드림은 감사의 필수적 표현입니다. 헌금이든 후원이든 나눔이든 받은 은혜에 견줄 수 없는 아주 작은 것이라고 인정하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그때 남김없이 중단 없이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습니다. 내 몫을 먼저 챙기고 주께 남은 것을 드리는 삶은 아닌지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추수감사절에 해당하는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대표 절기입니다. 이십구 장 십삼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속죄일이 지난 지 오 일 후에 시작되어 칠 일간 계속됩니다. 이렇게 유월절, 또 칠칠절, 초막절, 오늘날 말하면 추수감사절이죠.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지키게 하셨습니다. 모든 절기의 마지막이고 추수 때와 맞물렸기에 다른 절기보다 훨씬 많은 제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많은 제물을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거예요. 모든 절기를 지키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본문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풍성한 예물은 풍성한 수확의 증거입니다. 약속하신 대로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벅찬 감사의 표현이죠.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이 나 자신을 주께 드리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다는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풍성한 향유와 풍성한 헌신을 모두 원하십니다. 향유 없는 신앙은 생기 없는 이념에 불과하죠. 헌신 없는 향유는 결기 없는 도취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구약의 모든 절기들은 예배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라는 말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말이죠. 유월절에서 시작된 한 해의 절기가 초막절에서 마무리됩니다. 출애굽의 은혜에 대한 감사에서 시작합니다. 약속을 지키시고 약속의 땅을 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찬양으로 나타납니다. 초막절은 한 해 농사를 끝내고 수확한 후 추수한 온갖 소산물로 인해서 감사하는 절기죠. 화제로 그 은혜를 표현하는 절기입니다. 본문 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삶을 예배의 삶, 축제의 삶, 성화의 삶으로 승화하는 절기입니다. 구약의 모든 절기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이제 교회는 모든 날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날로 누려야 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간이고 또 매일매일 삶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이 되겠죠. 오늘 또 이렇게 모여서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고 또 엿새 동안 열심히 삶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 않습니까? 부활의 기쁨을 축하하는 날, 소망의 첫 열매가 나타난 즐거움을 만끽하는 날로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 년 중 가장 풍성한 초막절에 이스라엘 백성은 씨를 뿌릴 수도 없던 광야 때처럼 초막을 짓고 생활해야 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환경에서도 그들을 먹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광야의 경험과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을 잊으면 가나안의 풍요에 취해 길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욕심을 부리지 않는 소박함이 초막절의 마음이죠. 해마다 지켜야 하는 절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업을 중단하고 성회로 모여야 했습니다. 여러분, 주일도 그렇고요. 모든 절기가 그렇습니다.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노동을 쉼으로써 쉼없이 노동을 강요하던 애굽의 체제에서 벗어나고 몸에 밴 노예의 습성을 버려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절기와 주일을 통해서 나는 자유인이다 라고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종노릇하며 살아가겠습니까? 우리는 종의 신분이 가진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우리는 돈의 종이 되면 안 돼요. 쾌락의 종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명예와 권력의 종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은 건강이 우상이 돼요. 건강이. 건강이 종이 돼서는 안 돼요. 뭐 살다가 약해지는 것은 아주 정상이 정상. 아프다고 서럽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아프다고 너무나 힘들어하지 마세요. 아픈 것이 정상입니다. 아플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 아픔을, 고통을 이겨내시는 능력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노예의 습성을 버려. 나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자유인이 됐다는 사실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성회로 모여 예배하면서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로 결단해야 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생업으로 바쁜 손을 잠시 멈추고 우리를 구원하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배와 안식이 애굽의 압제와 가나안의 유혹에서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예배는 출애굽 구원의 목적입니다. 하나님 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예배하기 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존재 이유가 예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존재해야 할 이유가 예배입니다. 그들의 삶을 지탱하고 형성하는 토대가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집중하면 우리 무너지지 않아요. 예배를 소홀히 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예배가 중심이 되어 하나님을 기억할 때만 장차 가나안 땅의 풍요와 우상의 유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 삶의 혼돈을 극복합니다. 여러분, 예배에 집중하니까요, 삶이 정리정돈이 되더라고요. 그러나 예배를 소홀히 하니까 삶이 뒤죽박죽이에요. 혼란스러워요. 마음이 흔들려요. 그러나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안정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힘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 삶에 우리가 혼란을 극복해야 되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지켜야 할 자리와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예배를 통해서 다시 확인합니다. 인생의 회복은 예배의 회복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연간 계획표 중심에 예배가 있습니까? 주님과의 더 특별한 교제, 더 깊은 묵상을 위해서 마련한 시간이 있습니까? 이런 시간을 위해서 잠깐 휴가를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 대신 주일은 여러분 지키시면 이런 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재충전하는 시간, 나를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상기시키며 지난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고백합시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의 전반이 지나고 후반에 접어든 즈음에 잠시 분주한 발걸음을 멈춥시다. 너무 바쁘게 살아오셨어요. 우리 옆에 인사합시다. 너무 바쁘게 살아오셨어요. 시작. 얼굴을 보니까 바쁘게 살아오신 것 같아요. 시작. 너무 달려왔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그분께 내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내 모든 것을 의지하고 맡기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연중 절기에 드리는 모든 예배는 자기 백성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열망의 표현입니다. 언제든 어디서든지 이 백성이 자기 존재의 근원이 하나님뿐임을 알고 그것을 기리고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절기들을 통하여 예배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언약 백성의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 언약 백성의 복을 영위하는 축제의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우상숭배에서 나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기를 주셔서 예배를 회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예배가 내 삶의 기쁨이고 기준이고 간절한 기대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중단 없이 언약에 순종해야 합니다. 삶 전체를 거룩하게 드려야 합니다. 절기의 신앙은 하나님을 늘 기억하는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맥추 감사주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매주마다 예배 드릴 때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시다. 우리가 그분의 은혜의 통치로 살고 있음을 예배함으로써 고백합시다. 하나님만 진정한 왕이시고 구원자이시고 창조주이심을 예배를 통해서 표현하십시오. 그럴 때 내 삶의 모든 질서가 제 자리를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와 안식은 자신이 창조주가 되어 살려는 이 세상의 방식과 문화를 거스리는 거룩한 저항입니다. 어떤 것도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거부해야 돼요. 그 사상들을 저항하셔야 돼요. 나에게는 오직 하나님의 나의 주인이시다. 나의 전부라고 우리는 늘 고백, 고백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진정한 심령 가운데 쉼이 있을 거예요. 회복이 있을 거예요. 절기들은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정해진 약속된 시간입니다. 모든 절기들은 철저한 예배를 당부합니다. 절기에 맞춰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최소한의 의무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 바로 예배하는 거예요. 이 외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자발적으로 추가적인 제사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규칙적인 예배를 소홀히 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만으로는 만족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예배는 더 넓어지고 더 풍성해져야 합니다. 정한 날에 공동체가 모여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합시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린 단 한 번의 제사, 십자가를 통해서 구약의 절기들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분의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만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분과 자격이 바뀌었고 우리의 소속이 바뀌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차원이 달라요. 사람이면 다 사람이 아니라 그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신분과 소속이 바뀌었다 그 말이에요. 이 땅의 사람들은 땅의 것만 집착하잖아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위의 것을 바라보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이 땅의 나그네 아닙니까? 죄 때문에 빼앗긴 태초의 쉼과 샬롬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이 내 인생에 놀라운 변화를 주었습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구 장은 이스라엘의 절기에 관한 내용이죠. 하나님을 잊지 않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절기와 제사 규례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특히 여러 차례에 걸쳐 성회로 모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새 시대의 거룩한 삶이 예배에 뿌리를 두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절기를 통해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드립시다. 그 하나님을 즐거워함으로 안식을 누립시다. 예수님이 모든 절기들의 진정한 주인이심을 고백합시다. 그분이 베푸신 구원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살아가십시다. 성령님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풍성한 삶을 즐거워하는 인생을 살아냅시다. 아멘.